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냈어요? 선생님이 오랜만에 세종한국어 이 영상을 만들었어요. 원래 세종한국어 이와 삼은 전에 근무하던 대학교 강의 영상들을 전체 공개한 거예요. 그래서 대학교 학사 일정에 따라 십이 과까지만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후에 구독자분들이 선생님 십삼 과하고 십사 과도 만들어주세요 요청하셔서 지난번에 세종한국어 삼, 십삼, 십사 과 영상을 만들었고요. 이제 세종한국어 이, 십삼, 십사 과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여러분이 부탁하셨는데 너무 늦게 만들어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같이 즐겁게 공부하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수업을 시작해 볼게요. 먼저 제목을 읽어볼게요. 기분과 감정. 먼저 영상을 같이 볼까요?
아, 지금, 지금 그대로. 자, 먼저 행복하다. 불안하다, 불안하다, 불안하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불안하다, 불안하다. 행복한데 불안하다.
<laughs> 네, 사회자가 이광수 씨에게 어, 여러 가지 감정을 얼굴로 표현해달라고 부탁했는데요. <laughs> 정말 재미있죠? 옆에 사진을 보세요. 이 사람은 지금 기분이 어때요? 그리고 여러분은 요즘 기분이 어때요? 십삼 과를 통해 기분과 감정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감정을 나타내는 어휘와 표현을 공부하겠습니다. 그림을 보세요. 어떤 감정인지 알겠어요? 선생님이 읽을게요. 기분이 좋다. 기분이 나쁘다. 화가 나다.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나빠요. 화가 나요. 다음, 기쁘다, 슬프다, 행복하다, 외롭다. 기뻐요, 슬퍼요, 행복해요, 외로워요. 이제 대화를 들어볼게요.
대화 일. 치엔 씨와 수진 씨의 대화를 들으면서 다음 두 가지를 생각해 보세요. 첫째, 수진 씨는 요즘 어떻게 지내요? 둘째, 수진 씨는 외로울 때 어떻게 해요? 잘 들어보세요.
대화 일.
수진 씨, 요즘 잘 지내요?
네, 잘 지내요. 친구들이 많이 생겨서 재미있어요.
다행이에요. 중국에 와서 처음에는 좀 외로웠지요?
네, 지금도 몸이 아플 때는 좀 외로워요.
외로울 때는 어떻게 해요?
친구를 만나서 이야기를 많이 해요.
잘 들었어요? 수진 씨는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또 외로울 때 어떻게 하는지 대화를 통해 알아볼게요. 수진 씨, 요즘 잘 지내요? 네, 잘 지내요. 친구들이 많이 생겨서 재미있어요. 전에는 친구들이 없었어요. 지금은 친구들이 있어요. 이럴 때 친구들이 생기다, 친구가 생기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행이에요. 중국에 와서 처음에는 좀 외로웠지요? 여러분 지요 기억나죠? 내가 생각한 것이 맞는지 확인할 때 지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네, 지금도 몸이 아플 때는 좀 외로워요. 맞아요. 건강할 때보다 몸이 아플 때 가족들, 친구들이 더 많이 생각나지요. 외로울 때는 어떻게 해요? 친구를 만나서 이야기를 많이 해요. 여러분은 외로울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도 외로울 때 함께 이야기할 친구들이 곁에 있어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 대화를 읽어볼게요. 선생님이 치엔을 읽을게요. 여러분이 수진을 읽어주세요. 준비, 시작! 수진 씨, 요즘 잘 지내요? 다행이에요. 중국에 와서 처음에는 좀 외로웠지요? 외로울 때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 같이 읽었어요? 유튜브 영상이지만 선생님과 함께 꼭 같이 읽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듣기는 잘 하는데 말하기는 못하는 학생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말하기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꼭 함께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바꿔서 읽어볼까요? 여러분이 치엔, 선생님이 수진이에요. 여러분 먼저 읽으세요. 준비, 시작! 네, 잘 지내요. 친구들이 많이 생겨서 재미있어요. 네, 지금도 몸이 아플 때는 좀 외로워요. 친구를 만나서 이야기를 많이 해요. 모두 잘 읽었어요? 여기에 몸이 아플 때는, 외로울 때는 이렇게 때를 나타내는 문법이 나왔는데요. 오늘 이 문법에 대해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리을 때, 을 때. 때는 동사, 형용사, 명사 더하기 이다 뒤에 붙어서 어떤 일이 계속되는 동안이나 시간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받침이 있을 때는 을 때를 붙입니다. 예를 들어 기분이 안 좋다. 어떻게 해요? 여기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을 때를 붙여서 기분이 안 좋을 때 어떻게 해요? 기분이 안 좋을 때 저는 운동을 해요. 여러분은 기분이 안 좋을 때 어떻게 해요? 선생님은 맛있는 것을 먹습니다. <laughs> 다음, 받침이 없거나 받침이 있지만 리을 받침일 때, 이때는 리을 때를 붙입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 오다, 택시를 타다. 오다에 받침이 없으니까 리을을 붙이고 때를 붙여서 학교에 올 때 이렇게 만듭니다. 어제 늦게 일어나서 학교에 올 때 택시를 탔어요. 더 많은 예를 살펴볼게요.
갈 때, 볼 때, 살 때, 나쁠 때, 행복할 때, 먹을 때, 읽을 때, 좋을 때, 외로울 때.
여러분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겠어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받침이 없거나 리을 받침일 때는 리을 때를 붙입니다. 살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리을이 있으니까 때만 붙이면 되겠네요. 그리고 받침이 있을 때는 을 때를 붙입니다. 불규칙도 있지요. 외롭다와 같은 비읍 불규칙은 외로울 때, 춥다, 추울 때, 덥다, 더울 때 이렇게 비읍을 먼저 우로 바꾼 후에 리을 때를 붙입니다. 그럼 이미 완료된 일을 이야기할 때는 어떻게 활용할까요? 그때는 았을 때, 었을 때를 사용하면 됩니다. 여기 있는 두 개의 예문을 읽어볼게요. 일 번. 어제 세종학당에 왔을 때 교실에 사람이 없었습니다. 어제, 과거의 일이니까 왔을 때를 사용했습니다. 이 번. 어제 영화 봤어요? 아니요. 너무 늦게 가서 제가 갔을 때 이미 표가 없었어요. 여러분 알겠어요? 그럼 이제 대화를 만들어 볼게요.
집에 갈 때 버스를 타요?
아니요. 집에 갈 때 보통 지하철을 타요.
기분이 나쁠 때 어떻게 해요?
저는 많이 자요. 그러면 기분이 좋아져요.
공부할 때 주로 어디에서 해요?
주로 도서관에서 해요.
언제 전화가 왔어요?
제가 밥을 먹을 때 전화가 왔어요.
네, 여러분도 이렇게 대화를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연습 일 번. 다음 그림을 보고 대화를 완성하세요. 여기 그림을 보세요. 이 사람들의 기분이 어떤지 알겠지요? 자, 그럼 대화를 완성해 볼게요. 일 번. 기분이 나쁠 때 어떻게 해요? 저는 많이 자요. 그러면 기분이 좋아져요. 이 번. 이 사람 기분이 어때 보여요? 네, 화가 난 것 같아요. 화가 날 때 어떻게 해요? 단 것을 많이 먹어요. 단 것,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초콜릿, 아이스크림, 이런 것들이 단 것이죠. 단 것을 많이 먹어요. 그러면 화가 풀려요. 여러분도 단 것을 많이 먹으면 화가 풀려요? 다음, 삼 번 수진 씨는 버스를 타요? 대답을 읽어볼게요. 아니요. 회사하고 집이 가까워서 걸어와요. 여기 회사라고 되어 있으니까 회사에 오다, 회사에 올 때 이렇게 해야겠죠? 수진 씨는 회사에 올 때 버스를 타요. 사 번 민수 씨, 안 더워요? 왜 삼계탕을 먹어요? 한국 사람들은 더울 때 뜨거운 음식을 자주 먹어요. 그래서 이열치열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열치열은 열은 열로써 다스린다 이런 뜻이에요. 특히 초복, 중복, 말복, 삼복에 삼계탕과 같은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서 더위를 이겨냅니다. 여러분 나라에도 이런 문화가 있어요? 그럼 끝으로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단어를 포함해서 더 많은 감정 표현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림을 보세요.
그립다, 무섭다, 외롭다, 화가 나다, 슬프다, 놀라다, 즐겁다, 행복하다, 부끄럽다, 우울하다.
네, 선생님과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립다, 그리워요. 무섭다, 무서워요. 외롭다, 외로워요. 화가 나다, 화가 나요. 슬프다, 슬퍼요. 놀라다, 놀라요. 그런데 놀라다는 보통 먼저 놀란 후에 자신이 놀랐다고 이야기하게 되죠. 깜짝 놀랐어요. 정말 놀랐어요. 다음, 즐겁다, 즐거워요. 행복하다, 행복해요. 부끄럽다, 부끄러워요. 우울하다, 우울해요. 여러분 모두 잊지 마세요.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과제, 여러분은 기분이 나쁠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의 기분이 안 좋을 때 어떻게 그 기분을 좋게 만드는지 여러분들의 방법을 소개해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